예, 오늘은 신탁과 관련된 새로운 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독점규제법과 신탁이 관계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 많은 사람들이 쉽게 알지 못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반독점규제법, 그러니까 몇몇이 모여서 서로 카르텔을 형성하고 독점적으로 시장을 지배해서 가격을 높이는 전략. 이 독점 규제를, 아, 독점을 규제하고자 하는 반독점규제법을 영어로 하면 무엇일까요? Antitrust Law. 여기 왜 trust가 들어갈까요? 반, 반하다는 맞는데 왜 trust가 들어갈까요? 신기한 현상이죠. 어, 그래서 제가 어원을 찾아보았습니다. 이 사진에 나오는 왼쪽의 인물, 어, 전설적인 부호 록펠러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태어나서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돌아가셨는데요. 세계 최대 부자 삼백이십일조 원, 우리나라 지디피의 한 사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죠. 사업가이면서 석유재벌, 그 이후에 부동산 재벌, 그리고 특이한 것은 오십오 세 이후에 자선가로서 어, 시카고 대학을 설립하고 록펠러 재단을 만들어서 병원, 의학연구소, 교회, 학교, 문화사업을 지원하는 그런 거였습니다. 록펠러의 역사를 보게 되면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독점을 위한 Standard Oil Trust 설립, 아주 악명 높은 얘기이고요. 그 다음에 신탁의 활용을 보게 되면 Family Office를 위한 록펠러 Trust Company를 어, 설립했습니다. 볼까요? 어, 아래 사진은 어, 록펠러의 거주지였고요. 어, 록펠러 센터와 록펠러 플라자, 어마어마한 부호인 거죠. 이 그림은 Standard Oil Trust의 수익증권입니다. 수익증권, Standard Oil, Standard Oil이 발행한 신탁의 수익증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떻게 된 거냐고요? 네, 좌측 상단에 보시면 록펠러는 어, 신탁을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석유 정유회사, 정유회사의 주주들과 어, 신탁 계약을 체결해서 해당 주주들의 주식을 어, 신탁에 넣고 대신에 그 반대급부로 신탁은 신탁증서, Trust Certificate을 어, 석유회사의 주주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신탁 재산으로 들어온 모든 주식, 석유회사의 모든 주식을 신탁위원회, Trust Committee가 어, 석유회사의 가격, 판매 정책을 결정합니다. 석유 정유 및 판매의 독점적 지위를 신탁이라는 도구로 활용한 거죠. 그래서 결과 여기에 신탁에 관여한 사람들은 아주 큰 돈을 벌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자본주의 시장, 자유경쟁 시장을 엄청나게 어지럽히죠. 좌측 하단에 보시면 어, 스탠다드 오일이 문어발식으로 확장을 해서 많은 사람들, 모든 것들을 빨아들이는 그런 악명 높은 사진을 만들었고요. 우측 하단에 보게 되면 그래서 Antitrust Law의 시작은 서먼의 Antitrust Law Act, Antitrust Act 어, 이렇게 부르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제 어, 법적으로 좀 들어가 보게 되면 Antitrust Act는 어, 대부분의 어떤 판결에 의해서 어, 만들어진 게 된 겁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오일하고 어, 미국하고 장기간 소송 음, 끝에 이것이 신탁이 문제가 된다. 신탁을 해소하라. 아, 이렇게 결론이 내려지게 어, 된 것입니다. 어, 이로써 우리가 반독점 규제법, 우리나라로 따지면 공정거래, 독점 규제에 관한 법률을 영어로 표시하면 Antitrust Act 아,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아주 흥미로운 사실이지요. 신탁을 아주 악명 높게 규정한 법이 만들어진 거고요.